어텐션 뉴스 김동빈 기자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첫 소식 뭔가요?
예, 첫 번째 소식은 대낮 서울 시내 성폭행 피해자는 중태입니다.
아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정말 충격적인 소식인데 최근에 그 묻지마 흉기 난동 사건에 이어서 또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네.
대낮에 서울 시내 공원에서 성폭행 사건이 벌어져서 피해자가 중태에 빠졌습니다.
예.
강간상해 혐의를 받는 30대 남성 A씨는 현장에서 경찰에 체포됐고요. 사건은 오늘 오전 관악구 신림동 한 공원 둘레길에서 벌어졌는데요. 피해자가 살려달라는 비명을 질렀고 이를 들은 행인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오전 11시 44분쯤 피의자 A씨를 현행범으로 체포했습니다. A씨는 30대 여성을 폭행하고 성폭행까지 한 혐의를 받습니다. 거의 이게 체포된 시간을 보면 점심시간 가까운 백주예요. 그것도 서울에서 성폭행 사건이 벌어진 겁니다. 충분히 충격을 받을 만한 소식인데요. 피해자는 병원으로 이송됐으며 생명이 위중한 상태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아이고.
경찰은 피의자가 피해자와 면식이 있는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너무 충격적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말 안전하게 걸어 다닐 수 있는 <laughs> 환경이 아닌 것 같아요.
정말 그럴지.
또 신림동이네요, 특히.
네, 그렇습니다. 대학가이기도 한데 이런 되게 성폭행까지 일어나는 게 정말.
네, 얼마. 네. 다음 소식 볼까요?
예, 다음 소식은 깨져버린 초전도체 코리안 드림입니다.
LK-99 얘기네요.
예, 그렇습니다. 국제학술지 네이처가 국내 연구진이 개발한 LK-99 초전도체에 대해 이게 초전도체가 아닐 수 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네이처는 어제 세계 각국 연구자들이 수행한 LK-99 복제 연구를 소개하면서 연구자들이 LK-99의 수수께끼를 푼 것 같다. 과학적 탐정 작업을 통해 그 물질이 초전도체가 아니라는 증거를 찾아냈고 실제 특성을 명확히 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특히 네이처는 독일 막스 플랑크 고체연구소 연구팀의 연구 결과를 인용하면서 LK-99는 초전도체가 아니고 불순물로 인해 초전도체의 일부 특성이 나타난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기도 했습니다.
네.
보도에 따르면 해당 연구팀은 지난 14일 공개한 연구에서 한국 연구팀이 제시한 초전도 유사 현상은 그 LK-99를 제조하는 과정에서 생긴 불순물인 황화구리로 인한 것이라면서 우리는 초전도 존재를 배제한다 이렇게까지 결론을 내렸습니다.
예.
네이처는 그러면서 이 독일 연구팀의 결론은 구리와 납, 인, 산소로 이루어진 이 LK-99가 사상 최초의 상온상압 초전도체를 발견한 것이기를 바라는 사람들을 실망시킬 것이다 이렇게까지도 밝혔습니다. 이 초전도체에 대한 회의적인 시각도 연이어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런 초전도체 진위 논란에 종지부를 찍을 한국 연구팀의 샘플 검증 결과는 언제 나올지 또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한국 초전도 저온학회가 지난 2일 검증위원회를 발족하고 샘플 분석 계획을 밝히긴 했지만 아직도 샘플조차 확보하지 못한 상태라고 합니다.
예. 굉장히 좀 실망하실 분들이 많을 소식이네요.
네, 이것 때문에 주식도 이제 오르기도 하고, 네.
많이 등락이 있었죠. 네네. 마지막 소식 볼까요?
예, 마지막 소식은 가수 노사연과 언니 노사봉 씨가 윤석열 대통령 부친인 고 윤기중 연세대 명예교수의 빈소를 찾았는데요. 어떤 인연인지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예.
특히 연예계에서는 유일한 조문이어서 더더욱 관심이 가는데요. 노씨 자매가 빈소를 찾은 것은 지난 16일 오후였습니다. 이들 자매는 지난해 대통령 선거에서 윤 대통령을 지지한 인연이 있다고 해요. 특히 노사봉 씨는 지난해 3월 공주 공산성 유세 현장에서 윤석열 후보를 꼭 당선시켜달라 이렇게 호소한 바도 있습니다. 아마 그 인연이 가장 이렇게 주요하게 작용한 것 같고요.
네.
또 윤 대통령이 이모인 가수 고 현미의 장례식 때 조의를 표해준 것에 감사하기 위해 또 빈소를 찾은 것으로도 알려졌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김동빈 기자였습니다.
네.
오늘 하루 뉴스 맥락 정다운의 뉴스톡이면 됩니다. 유튜브 노컷 채널 알림 설정하시면 매일 오후 5시 30분 실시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